가끔 그런 생각해요. 살아서 뭐하나. 인생이란 게 그렇잖아요. 뻔하고.
뭔 소리야.
언젠가 늙어 죽는 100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 어떻게든 잘 살아보겠다고 아등바등. 에휴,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귀찮아.
그렇게 귀찮으면 죽어.
네?
헛똑똑이네. 자기가 무슨 신이라도 된 마냥. 난 항상 일이 끝나면 이 거리를 달려. 내일도 일어나면 가게 문을 열고 오늘이랑 똑같이 일을 하겠지. 계획대로. 반복적인 일상 같지만 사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진 아무도 몰라. 대뜸 시비를 걸었던 승권이는 지금 밤밤에서 홀을 봐주고 있고, 가게 영업 정지시킨 네가 지금 우리 가게 매니저야. 뻔한 날은 단 하루도 없었어. 지금껏 힘든 날도 슬픈 날도 많았지만 살다 보면 가끔 그렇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곤 해. 네가 온 이후론 더 그러네. 가슴 뛰는 하루하루야. 혹시 알아? 살다 보면 네 그 지겨운 일상에도 가슴 뛰는 일들이 생길지. 춥다. 가자.
저도 사장님 곁에 있으면 가슴 뛰고 좋아요.
최근까지 열심히 시청한 드라마 한 편이 있어요. JTBC에서 방영한 이태원클라쓰예요. 본래 웹툰이 원작이라고 하는데 나는 드라마로 먼저 접했어요. 10회 정도 됐을 때 웹툰을 보니 박새로이 역의 배우 박서준님과 조이서 역의 배우 김다미님의 캐스팅이 어쩜 그렇게 찰떡이던지요. 물론 다른 배역의 배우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나는 호흡이 긴 드라마보다 한 방에 끝나는 영화를 선호해요. 그런데 이 드라마는 오히려 16회도 짧다고 여길 만큼 내 심장을 제대로 명중했죠. 일반적인 사랑 이야기만을 담았다면 이 정도로 빠져들진 않았을 거예요. 이유야 어떻든 한 젊은 청년의 꿈을 향한 도전, 어떠한 고난이 와도 주저하지 않는 끈기, 행여 넘어질지라도 뒤돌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 옳다 여기는 일 앞에는 절대 굽히지 않는 소신. 물론 마지막에 이유 있는 예외는 있었지만요. 서른이 훌쩍 넘은 내게 이렇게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드라마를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안 그래도 명대사가 많아서 볼 때마다 늘 대사를 받아 적곤 하는데 마지막 회는 명대사의 끝판왕이었어요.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을수록 삶이 절대 만만치 않음을 느껴요. 숨쉬기조차 버거울 때면 나도 조이서가 말한 것처럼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생각을 달리하면 이 땅에 태어난 우리는 모두 우연이 아니죠. 반드시 할 일이 있고 해야 할 일이 있기에 태어났잖아요. 하지만 신은 절대 가르쳐주지 않고요. 칠흑같이 어둡고 빛이 들어오지 않는 그야말로 안개로 가득한 뿌연 현실이지만 오늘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내일 어떠한 서프라이즈가 찾아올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에요. 그렇기에 섣불리 타인의 삶을 평가해서도 안 돼요. 그건 정말이지 위험해요. 나약해 보이는 어제의 아무개가 누구보다 강하고 단단한 내일의 주인공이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를 일이니까요. 마지막 회가 끝난 지금 신이 모두에게 거저준 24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 걸까요? 좀 더 눕고 싶고, 좀 더 쉬고 싶고, 좀 더 자고 싶을 때 얼마나 자신을 이겨내고 있나요? 누군가 간절히 바라는 오늘을 그저 지겨운 일상이라며 한탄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루하루가 드라마틱할 순 없지만 가끔 나를 찾아올 재밌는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냅니다.